실제로 얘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다 해본 사람들끼리 그 얘기를 하는 영상이 있을까 싶어. 나는.
4개월 동안 내가 81에서 58까지 뺐거든.
일주일에 나 7kg 빠졌다.
58kg.
먹고 자. 그럼 아침에 일어나면 귀신같이 몸무게가 빠져있어.
네, 요즘
효과는 진짜 직방이잖아. 진짜 돈을 쓸어 담으실 건데.
네, 안녕하세요.
의사 선생님 가격, 기간, 복용 방법 다 말해주고 다 얘기해.
추천해, 너는?
나는 술을 먹기 시작하면서 내가 살이 많이 붙었지. 술 먹고 다닐 때 엄청 쪘다가 왜 이렇게 자꾸 뭔가 사진을 찍어도 나 같지가 않은 거야. 살 빼야겠다 결심하고 운동을 해도 안 빠졌어.
아, 그리고 난 기억 확실히 나는 게 일주일에 7kg면 야, 하루에 1kg씩 빠진 건데
아니 근데 진짜 신기한 건 너도 알지? 딱 먹어. 먹고 자. 그럼 아침에 일어나면 귀신같이 몸무게가 빠져있어.
빠졌어.
네가 그때 방콕 여행을 완전 코앞에 두고 있었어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그 약을 먹고 한 1, 2주 만에 그렇게 확 빼가지고 여행 가가지고 나시를 입었는데 야, 니 진짜 많이 빠졌다 이러면서 다 그렇게 했었었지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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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근데도 그때 사진 보면은 통통해.
지금이 제일 말랐으니까.
몸무게는 비슷한데 그 지방량이
그래, 운동을 지금 많이 해가지고.
지방량이 좀 다르고. 내 사진, 내 얼굴 봐. 이렇게 느끼하. 이거는 약간
야, 그렇게 보니까 진짜 느끼하다.
이게 좀 느끼하다.
이거는 더워.
덥다.
이게 더운 건 내 살도 있지만 화장법의 문제도 있고.
찾았어, 58kg.
뭐죠?
봐봐.
너 일본 여자애 같아.
야, 진짜 애 같은데?
158kg인가 보다.
오이 반 개도 먹으면 안 된다고 했어.
어, 맞아, 맞아.
아, 맞아.
물만 마시라고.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하는 건 그냥 일주일 동안 물만 마시면 그냥 빠지지 않을까?
그래. 어.
이런 생각이.
그러니까. 그때 나는 이제 니한테 뽐뿌가 와가지고 야, 일주일에 나 7kg 빠졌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니도 빨리 와서 같이 가보자 해가지고 심지어 야, 부산에서 올라갔다 한의원 가려고 그래서 부산에서 KTX 타가지고 또 심지어 당일치기로 진짜 약만 받고 내려왔어.
응. 어.
내 2017년 맞네. 왜냐면 여기에 내가 글을 적었어. 목적은 달성 인스타에 <laughs> 사진을 이렇게 올리면서 힘들지만 소정의 목적은 달성했다.
어디에? 어디? 어.
버닝 느낌표.
그리고 나는 이게 우리가 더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생각보다 쌌어, 가격이.
아, 맞아, 맞아. 나도 그래서 맞아.
그니까 나는 나는 뭐 한 3, 40 이럴 줄 알았는데 그때 우리가 10,
맞아, 맞아, 맞아. 얼마 안 했어. 나 생각보다 안 싸서 내가 KTX까지 타고 올라갈 만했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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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만약에 약간만 30만 원, 40만 원이었으면 나도 안 올라갔을 것 같아. 생각보다 안 비싸긴 했다.
그래서
야, 9월부터 약값 인상됐다고 22년도에 글이 올라왔었네.
14kg 뺐다. 음.
거기서 이게 무슨 원리예요? 그때 물어봤었을 때, 대사를 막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못 먹어도 억지로라도 운동하거나 걷거나 하라고 했던 게 몸을 막 이렇게 태우는 연소하는 원리라고.
맞아. 신진대사 활발하게.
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.
심장이 많이 빨리 뛰긴 했었다.
너무 많이 뛰고 땀이 막
아, 땀이 진짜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, 그랬어.
줄 나고.
이게 술을 왜 먹지 말라고 했냐면 이게 약이 너무 강하니까 간에 무리 간다고.
간 때문에. 그래.
그래서 나한테 얘기했던 것 중 하나가 어떤 여자는 그 여자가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어 떡볶이를 먹은 거야.
맞아, 맞아.
그거 먹고 그 매운 것도 간에 무리가 가가지고 응급실 갔다 그랬어.
응. 어.
떡볶이 세 알인가 네 알 먹었는데 그거 먹고 약을 먹고 잤는데 응급실 갔다고. 나한테. 난 그 말도 기억나.
아.
와, 기억력이 진짜 좋다.
어.
나
나는 그 제일 처음에 얘가 시작하고 나서 아 진짜 근데 야 너무 맛이 없고 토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가서 이제 짓고 처음 먹었지.
어,
야 이거 완전 먹을 만한데 그냥 한약 맛인데 먹을 만한데 이렇게 했지.
어,
그렇게 시작을 했지. 그렇게 굶는 다이어트 처음 해보니까 그렇게 뭔가 그렇게 뛰고 할 기력이 없는 거야. 또 걷는 걸 엄청 많이 했다. 난 딱 3일 차에 이제 약병에 이제 있는 약을 입에 털어 넣을 때마다 이제 냄새를 맡아서 헛구역질을 너무 하는 거야 내가.
응, 응.
헛구역질을 너무 하고 나는 회사를 지각할 뻔했어. 왜냐면 저기 앞에서 <laughs> 버스가 뛰고 오는데 내가 조금만 뛰면 탈 수 있어.
어.
<laughs> 근데 버스를 못 뛰어가겠는 거야. 기력이 없어서. 그래서 택시 탔지.
그래.
버스 아침에 이제 샤워를 하는데 욕조에 들어서 서서 막 샤워를 하잖아. 도저히 서서 샤워를 이 샤워기를 들고 막 서서 할 기력이 없으니까 욕조에 이렇게 걸터 앉아가지고 <laughs> 물을 이렇게 맞으면서 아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서 난 3일차 저녁에 이제 때려치웠지. 도저히 이거는 이게 아예 먹지를 못하겠는 거야.
네가 못하겠다고 그랬었어.
넘어가질 않는 거야. 이게 헛구역질이라서. 딱 그 나는 3일째 맨날 니한테 야 괜찮은데? 괜찮은데? 이랬는데 나는 그 3일째부터 삼키지를 못했다.
한 번 갔다 오면 전화로 계속 주문할 수 있잖아.
아 그래?
근데
어!
아 나 몰랐어.
아, 면
그게 한 번, 아,
나 할 마음이 없어서.
해본 적.
<laughs> 난 두 번 할 마음이 없어서.
어. 내가 그래서 모자라서
음.
내가 먹어.
얻어먹은 적도 있어.
아 맞아 나 들었던 것 같다.
맞아, 몇 번,
어.
그래 맞아 네가 먹었다고 했던 거 기억난다.
근데 그게 <laughs> 내가 20대니까 가능했었던 것 같은데.
아 그니까.
그럼 4개월 동안 내가 81에서 58까지 뺀 거다.
야, 그럼 80에서 58이면 26kg.
와. 야
그때 바지를 34 입었었는데 28까지 입었으니까.
띵띵, 그럼 니 띵띵.
근데 진짜 많이 뺐었다.
너랑 나랑 시작하고 내가 시작하지 않았어?
야 했지 않냐?
그치?
그래.
결혼 전에도 해가지고 근데 얼굴이 점점 노랗게 변해가고 손도 노랗게 변해갔지. 나는 그 한의원이 잊혀지지 않아. 그 외관이랑 엘리베이터도 없던 진짜 개허름한
없어, 맞아.
응 맞아.
건물에 사람들이 막 그 입구 앞에까지 앉아서
바글바글했지.
나는 기억나는 게 저 그때 엄청 오래 기다려서 들어왔거든?
응. 맞아, 맞아, 맞아.
아, 응.
근데 우리 앞 우리 엄마 뻘이었거든? 근데 <laughs> 그 약병을 들고 있어.
아, 진짜?
그러니까 아줌마들도 하는 거야.
야, 아줌마들이
아. 근데
어,
많았어.
다이어트는 모든 사람들의 숙제니까. 또 모른다, 20년 뒤에 야, 해야겠다.
어, 근데
<laughs> 내가.
<laughs> 뒤에 책이 엄청 많았어.
음, 그건
그지?
그리고 우리는 소파에 앉고.
기억난다.
<laughs> 아, 고고한 자세로 우리 이렇게 살펴. <laughs> 그리고 나를 하나하나 뜯어. 차트를 봐. 몇 킬로인지, 몇 킬로를 빼고 싶은지.
음, 음.
근데 내가 몇 킬로 빼고 싶다고 얘기하니까 그걸로는 안 돼. <laughs> 난 41킬로인가?
그러니까.
네 키에 41킬로까지는 빼야 흐름이 바뀐다고.
나도. 어,
체질 자체가 바뀌어서 그걸 유지할 수 있다고.
맞아, 맞아. 나는 40대 초중반까지 빼라고 했던 것 같다.
나도 47kg.
41킬로면 나 지금보다 10킬로가 더 빠져야 돼.
그냥,
내가 그 한의원에 대해서 검색을 했을 때 너무 혹평이 많았어.
난 괜찮은 것 같아.
너무 기분 나빠서 다시는 안 먹으려다가 살이 너무 많이 빠져서 그 의사 선생님 자체가 너무 나쁘게 막 우리 품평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넌 그걸로 안 돼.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악평을 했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 아, 맞아, 맞아.
나는 기억이 나는 게 <laughs> 너 지금 얼굴 보라고. 원래 얼굴은 요만한데 살이 여기 덕지덕지 붙어가지고 <laughs> 얼굴이 커져 있는 거 보라고 막 그렇게 얘기하셨었어.
근데 독설은 공통적으로 다 하는 얘기인 것 같아. 후기에서.
그 댓글 산 사람들 이해는 가는데, 막 그때 기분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.
어, 이해는 가. 어. 응, 응.
왜냐면 살찐 건 맞으니까.
나도 그렇게.
맞아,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.
어, 어, 맞아.
어쩔 수 없지.
근데 또 맞는 말만 해, 또.
독해서 그런다면서.
씨.
어, 맞는 말만 해.
어.
나도 지금 사진 보면 <laughs> 살이 덕지덕지 붙은 게 맞아.
그때는 또 우리가 혼자 간 게 아니라 같이 갔으니까.
어, 맞아, 맞아.
우리도 웃겨서 잘 넘어, 그치?
같이 웃었지. 웃으면 또 아저씨가 웃고 있네. 막 약간
어, 맞아, 맞아. 내 지금 현 상황에 대해서 예민한 사람이 가서 들었으면 뭐 기분 나쁘게 나올 수도 있는 말들이나 이런 것들을 했던 것 같긴 해. 난 너무 옛날이어서 기억도 가물가물하다.
진짜 나는 기억이 아직도
나도 생생해.
어, 진짜?
생생하게 남아. 왜냐면 너는 한 번 갔지만 나는 세 번 간 거야. 도 갔지?
도 같지?
나 혼자 갔지? 아니, 혼자 갔을걸?
어, 들어봐.
아, 어.
내가 추천하고 싶은 사람.
어.
회사에 못 씻고 가도 되는 사람. <laughs> 기력도 없으니까 안 씻고 출근해도 되는 사람.
어. 아.
회사에 지각해도 되는 사람. 왜냐면 버스 타러 갈 힘이 없으니까. <laughs> 다시 할 생각도 없고 추천도 못하고 뭔가 체력적으로 좀 되게 다운되는 그런 걸 너무 많이 느껴가지고 나는 다시는 못할 것 같다.
맞아, 땀이 맞아.
단기간에 할 거면 추천. 한 딱 2주 정도 먹고 빠질 거면 추천.
뭔가 한약은 내 간에도 좋을 것 같지 않고 뭔가 내 몸에 리스크가 더 클 것 같은 마음에.
간이랑 신장.
아니, 근데 안 좋은 다이어트라는 거는 다들 알 것 같아. 이 한약 다이어트 자체가 안 좋다라는 거는 다 아는데 그냥 뭐라도 도움을 빌려서 약간 부스터를 달아야겠다 하는 사람들한테는 필요한 것 같아.
그래. 응, 응, 응.
나는 비위가 너무 약하다. 그럼 비추.
음.
못해.
맞아, 맞아.
그래.
근데 나는 그게 첫 시도랑 적응 기간이 힘들어서 그렇지 나는 다시 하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.
진짜. 아무튼.
야, 전화 한번 해볼까? 해서 저 예전에 다녔던 근데
어. 지금 당장 주문한, 생각난 김에 주문하는 후기?
해볼까?
너 걸 너로 돌려야겠다.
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, 지금 그냥 입금을 바로 할까요?
약 끝나기 전에 전화해.
아, 합니다.
했다고 욕하지 말고.
<laughs> 네. 약은 없는데 한 끼는 먹으라고 하는 거 보면은 그거는
아, 근데 야, 이번에는 원장님이 한 끼씩 먹으라고 하시네. 그럼 할만하지, 그래.
아, 근데 좀 약간 순해지셨다.
많이 이어져서. <laughs>
그리고 뭔가 다 기억을 하고 계신다.
그니까 신기해.
그치? 얼마나 많은 환자들을 보셨을 텐데.
한 번만 산다고 하니까 돈이.
너, <laughs> 에구구 돈 없어서 어떡해.
<laughs>
이러면서. <laughs> 에구구 돈이 막 이렇게 진짜 sweet하게 얘기해 주는 거 보니까 또 혹한다.
지금도 후기를 한번 찾아볼까? 야, 근데 아직도 많아.
응, 응.
23일에 띵띵한의원 1일차, 띵띵한의원 2일차, 2일차, 뭐 7, 9일차, 막 이런 거. 아, 대박. 야, 그리고 여기에 22년도에 해주실 분.
그 원장님 면담 시간이 아주 길다. 나도 다이어트 상담을 받았지만 독설이 너무 심해서 열받았다. <laughs> 원장님이 온 김에 두 박스 사가라고.
아, 근데 이 영상 올리면 이거는 보면 사람들이 많이 보겠다.
어, 어.
그리고 엄청 물어볼 것 같아.
다 찾아보면 <laughs> 한약 다이어트 치면 다 나올 거예요.
뭐 다이어트 이런 거 조장하는 영상 아니라고.
이게 다 우리가 지금 얘기했던 거 다 이제 검색해보면 나와.
야, 가자.
아, 배고프다, 근데.
정리하고 가야지.
이제 이만큼만 해도 되겠지?
슬슬 정리하고 가자.